찬우, 령어,
한예, 현주.
시작!
올해는 코로나 사태로 많이 어려움도 있었다고 생각하지만 4년간의 연습해왔던 집대성을 발휘해서 마지막 무대 즐겨주세요. 시작!
코로나의 바쁜 속에서 연습을 못하는 속에서도 매일 시간을 재면서 연습을 열심히 한 수경. 수경 마지막 공연 즐겨주세요. 이거나 전원이 수경 응원하고 있습니다. 시작! 수경!
수경 2년간 경음악단 활동 수고!
언제나 호실에서 연습을 하고 있는 덕분에 경음악단의 노래는 거의 다 부를 수 있습니다. 마지막 공연
잘 봐요!
경음악단 동무들 오래간만입니다. 제22기 경음악단 보컬 김성아입니다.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본공연을 올리게 되었다는 것을 아주 기쁘게 느낍니다. 공연을 대성공시켜주세요. 특히 졸업반 동무들 마지막 공연이니까 힘껏 연주하고 힘껏 노래 부르고 많이 즐겨주세요. 응원하고 있습니다.
한유 언니, 장효 형님, 수일 오빠, 영화 형님.
수경 언니, 찬우 오빠,
안녕하세요. 경음악단 24기 김수경입니다. 마지막 본 공연 같은 무대에 올라가지 못했던 것은 조금 안쓰럽지만은 그래도 마지막까지 즐겨주세요.
즐겨주세요!
경음악단 생활에 막을 내리게 될 우리 후배들에게 수고와 축하 인사를 보냅니다. 아무도 정답을 모르는 이 특별한 1년간 동지들과 머리를 앓고 도전해온 동무들의 노래소리, 연주소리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울렸을 것입니다. 정말 자랑스럽고 장하게 느껴집니다. 이제 가슴을 펴고 조선대학교 교문을 나선 동무들하고 함께 보람찬 길을 달려갈 것을 마음속으로부터 기다리면서 이상 인사를 하겠습니다.
수일, 류, 한유, 영어, 장효, 찬우, 수경. 마지막 노래.
경음악단 졸업반 동무들 졸업을 열렬히 축하합니다. 저는 지금 4반과 함께 경음악단 활동을 한 정연아라 합니다. 올해 1년간을 화를 복으로 바꾸어 경음악단 활동을 잘하는 졸업반 동무들의 모습을 보고 저도 힘과 용기를 많이 받았습니다. 마지막 무대를 곁에서 응원할 수 없는 것은 참 안타깝지만 많이 즐겨주었으면 합니다. 잘하라.
아시카. 조선 초대연의 경음악단 새날 23기 단장을 맡은 한장혁입니다. 졸업반 동무들 4년간 그리고 2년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어려운 상황이 계속되는 속에서도 공연을 올리는 모습 그리고 공연에서 필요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 저도 기쁘게 생각하고 힘을 얻고 있습니다. 스이르, 류, 한유, 장효, 영호, 찬우, 그리고 음악가 수경, 마지막 공연 끝까지 즐겨주세요. 예.
수일 형님, 령호 형님,
이향 언니, 수경 언니,
찬우 형님, 장현 형님, 수경! 경음악단 활동
수고하셨습니다.
마지막 무대 마음껏
즐겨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조선초대원의 경음악단 새날 24기 단장을 맡아하고 있는 외국학사 한영 강수일입니다. 올해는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해서 정말 많은 어려움을 전 동포가 겪었고, 그런 속에서 우리 경음악단에서도 이번 공연을 중지할까 말까 하는 참 각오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많은 도움 속에서 특히 강당 사업을 비롯한 사람들 덕분에 이렇게 이번에 공연을 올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정말로 정말로 고맙습니다. 이렇게 우리 서로 힘을 합치면 우리는 어떤 난관도 뚫고 나갈 수 있고 우리는 할 수 있다. 그러한 의미를 담아서 이번 공연을 우리 함께라면 이라고 달았습니다. 오늘의 공연을 통해서 그것이 조금이라도 손님들께 전달되었으면 기쁘게 느낍니다. 마지막 곡은 우리 졸업반 7명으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이 노래는 우리의 2년간, 4년간이 그대로 반영될 노래입니다.
또한 이 노래를 통해서 우리는 앞으로 졸업반 다음 흩어지게 되지만 다시 우리를 이어주는 노래이고, 이 노래가 있으면 앞으로 우리 동포사회의 미래를 위하여 어떤 난관도 곧 뚫고 나가겠다는 그러한 결심을 담은 노래입니다. 예, 그럼 들어주세요. 노래로 가꾸는 우리의 미래.
노래로 가꾸는 우리의 미래, 우리의 미래.
태어나서 모여 코스프레하면서 밤새 새우며 이야기도 했지.
아무런 근심 걱정 없이 하거나 오늘도 되었어 지금도 떠나지 갈 수 있어요.
네가
지향한 길 따라 걸어나가야 해.
얼굴
우리에게 노래가 있다.
귀 들어봐 이제
헤어지게
되지만 노래가 우리를 이어줄 거야.
바람도 불락을 붙잡아 달려오도록 우리 음악과 함께 달려왔지.
찬바람 맞으면서 희망과 용기를 안겨줄까봐 달려나갔지.
근심 걱정 속에
지금 그들의 얼굴 보고
노래를 부르며 걸어갈 수 있어.
얼굴
우리에게 노래가 있다.
귀 들어봐 이제 헤어지게 되지만
노래가 길을 이어줄 거야. 기타 박찬우!
이상으로서 조선전의 경음악단 새날 본공연 우리 함께라면을 끝마치겠습니다. 오늘 정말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